여러분 안녕하세요. okongsam. 자, 지난번에 제곱근 어, 개념 정리를 한번 했었어요. 개념 정리는 언제나 수학에서 시작할 때 굉장히 도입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 그 강의 꼭 공부를 어, 하시고 이 어, 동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조금 그걸 이제 응용을 해서 이렇게 복잡한 부등호가 나오고 근호도 있는 문제들을 풀어볼게요. 한 세 문제 정도 풀게요. 먼저 어, 루트 이엑스가 삼 점 오보다 크고 오보다 작을 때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여러분에게 굳이 이제 그 기본적인 것을 설명 안 한 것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a가 b보다 작으면 그것의 제곱근 역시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다. 그리고 그것의 역도 성립을 해요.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그것의 제곱값들도 a는 b보다 작다. 이건 기본이에요. 근데 이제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믿고 따로 지난번 시간 동영상에서 설명은 하지 않았어요. 근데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문제예요. 자, 우리는 지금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려고 하는데 x의 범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루트 이엑스의 범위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x로 만들어야 돼. 루트 이엑스가 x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루트가 사라지면 되겠죠. 어떻게? 제곱으로. 그 다음 이엑스가 나왔을 텐데 이엑스에서 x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계수 이를 없애면 되죠. 어떻게? 나누기 이 해서. 그러면 항마다 모두 그렇게 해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제곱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항마다 모두 제곱을 하자. 삼 점 오의 제곱, 루트 이엑스의 제곱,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이번에 나누기 이 하면 x만 남겠죠? 나누기 이 하자. 그러면 육 점 일이오, x 십이 점 오가 됐어. 이때 자연수인 x를 구하라고 했어. 자연수인 x는 육 점 일이오보단 크니까 x는 칠부터 십이까지 따라서 개수는 여섯 개. 이렇게 답이 나와요. 자, 이런 범위가 주어졌을 때는 x가 되도록 어떻게 차근차근 풀어줄 것인가, 뭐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를 요, 요 파란색, 요 박스 안을 잘 보시면 돼요. 주어진 조건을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바꿔주는 거야. 두 번째, n이 십에서 오십 사이일 때 루트 삼엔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 앞에 문제랑 비슷한 것 같지만 주어진 게 루트 삼엔이 주어진 게 아니라 n이 주어졌고 루트 삼엔이 대신에 정수가 되도록 하는 그랬어요. 이때 다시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먼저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루트 삼엔이 되도록 만들어줄 거야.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어, 교재에서도 다른 방법을 여기서는 쓴 게 있는데 앞에 문제와 같은 패턴으로, 비슷한 문제는 다 같은 패턴으로 문제를 풀어주어야 여러분이 그것을 익히고 그렇게 연습해서 그렇게 풀 것 같아서 이것도 앞에 패턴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풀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일단은 루트 삼 엔이 되도록 n을 바꿔줘야 돼. 먼저 뭐 해야 돼요? n이 삼 엔이 되도록 해야죠. 그래서 세 배 하면 돼. 곱하기 삼. 그 다음에는 다시 루트 삼 엔이 되기 위해서는 루트를 씌워야죠. 어떻게? 제곱근을 만드는 거죠. 자, 첫 번째 세 배 먼저 할 거야. 항마다. 그러면 삼십, 삼 엔, 삼, 오, 십오, 백오십. 됐죠? 그 다음에 루트를 모두 씌우자. 제곱근을 만들면 루트 삼십, 루트 삼 엔, 루트 백오십. 자, 이것이 루트 삼 엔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그랬어. 이게 정수가 된다면 몇과 몇 사이인지 알아야죠. 루트 삼십은 제곱근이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루트 속에 들어있는 삼십은 제곱은 한, 제곱을 한 결과라고 얘기했어요. 루트 속에 있는 숫자는 결과라고, 제곱한 결과. 제곱해서 삼십이 되는 수는 오, 오, 이십오, 육, 육, 삼십육. 오와 육 사이에 있겠죠? 따라서 오 점 얼마 얼마쯤 될 거야. 정확하게 몰라도 돼요. 루트 백오십은 자, 우리가 중학교 올라가면 십일부터 십구까지 제곱값은 모두 달달달달 외우고 있죠. 그래서 알고 있을 거야. 자, 십이의 제곱이 백사십사야. 그렇다면 백오십이라는 결과가 나오려면 십이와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니까 십이와 십삼의 사이일 거야. 그 값이 백오십이 되니까 십이 점 얼마겠죠. 그래서 루트 삼은 몇부터 오보다는 커야 되니까 육부터 십이까지가 바로 정수의 값이죠. 그런데 이때 정수가 되도록 하는 바로 요 n을 구하는 거예요. 따라서 루트 삼 엔이 육이라면 n을 구하려면 양변을 제곱해야죠. 이렇게. 그럼 n이 나올 수 있어. 하지만 n의 값이 얼마냐고 묻지 않았으니까 굳이 구할 필요는 없고 개수만 구하면 돼. 이때 n이 자연수여야 해요. 자, 루트 삼 엔이 만약에 칠이라면 양변을 제곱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등등등등 이렇게 할 텐데 그렇다면 우린 다 구할 필요 없이 이걸 다 일일이 n을 계산할 필요 없이 삼으로 나눠 떨어지면 n이 자연수가 되죠. 뭐가 삼으로 나눠 떨어져야 되느냐 하면 이 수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요 수들의 제곱이 삼의 배수여야 돼. 그죠? 그러면 제곱을 한번 써볼까요? 쭉 이렇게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의 제곱. 그 중에 삼의 배수는 나눌 필요 없죠. 삼의 배수는 삼 더하기 육은 구야. 구는 삼으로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삼의 배수. 사 더하기 구는 십삼. 안 되네. 육 더하기 사, 팔 더하기 일, 구니까 삼의 배수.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 구니까 삼의 배수. 삼의 배수 이렇게 구하는 거 아시죠? 따라서 개수만 물었으니까 그냥 구할 필요 없이 개수만, 자연수 n의 개수는 세 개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아, A는 영보다 작고 B는 영보다 크다. 그리고 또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크다. 이때 요 식을 간단히 하여라 그랬어요. 주어진 것이 두 개 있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조건이 두 개가 돼요. 그런데 영을 중심으로 A, B가 있다는 건 A는 음수고 B는 양수죠. 이렇게 수직선이 있을 때 영을 중심으로 해서 음수와 양수인데 선생님이 왜 이렇게 멀고 가깝게 그렸을까요? 절대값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또 외우고 있어야죠. 쌤은 언제나 정의 개념을 외우라고 했었죠. 절대값이라는 건 영에서 이수까지의 거리잖아. 영에서의 거리는 A가 더 멀다는 얘기예요. 음인데 더 거리가 멀다면 이렇게 멀리 가야죠. 이게 A, 이게 B일 때 이게 멀고 이것은 가까운 거죠. 이해가 가셨죠? 물론 여러분이 문제를 빠르게 풀 때 이것을 굳이 그리지는 않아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요거 먼저 해볼게요. 요 앞에 있는 요거 먼저. 루트 어떤 수의 제곱이야. 이 루트 속에 있는 수는 제곱근의 값이 아니라 이 제곱근의 결과, 제곱했을 때의 결과죠. 그런데 이, 이 괄호의 제곱이라고 나왔으니까 어, 이게 지금 만약에 괄호 아닌 삼이라고 쳐. 삼의 제곱은 삼이잖아요. 그죠? 루, 어, 루트 삼의 제곱은 루트 구니까 삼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 말은 루트와 제곱이 지워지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괄호가 그대로 나오는 거냐? 그렇지 않다고 했었죠. 괄호 안에 제곱 안쪽의 이 괄호 안에 수가 양수면 그냥 나오고 음수면 음을 붙여 나와야죠. 그래야 양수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나시나요? 어, 이전 시간 바로 이전 동영상에서 설명했어요. 따라서 여기서 빼기라면 어, 뭐 A제곱이든 B제곱이든 아니면 A든 B든 상관없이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면 양, 작은 수에서 큰 수 빼면 음이에요. 그런데 A는 작죠, B보다는. 하지만 제곱을 했을 경우 둘 다 양이 되잖아. 둘 다 양이 되는데 얘가 절대값이 커. 그러면 A가 더 큰 수가 되겠죠. 따라서 큰 수 빼기 작은 수야. A제곱 빼기 B제곱은 큰 수 빼기 작은 수이기 때문에 양이에요. 이게 양수다 보니까 그대로 나오면 돼요. 괄호가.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 거 해볼게요. 요쪽 것은요. A 마이너스 B만 알면 되는데 A는 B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작은 수 빼기 큰 수야. 이건 음이죠. 따라서 그냥 나오면 안 돼. 얘가 음이기 때문에 나올 때 바깥에 B가 곱해져 있으니까 B 곱하기는 그냥 해주고 괄호 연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반대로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 나와요. 음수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수를 뭐 하면 돼? 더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전개해서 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플러스 지워지면 답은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나와요. 자, 부등호 그리고 절대값에 대한 부등호가 나와 있을 때 어떻게 푸는 방법이 어떤지를 여러분은 잘 보셨다가 이대로 풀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이렇게 딱 간단하게 세 가지 문제 풀었고요. 바로 제곱근 문제 또 올리도록 할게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봐요.